신부님. 나오고 계십니다. 자, 이제 두 분은 앞에 마련된 자, 오늘 이 자리 빛내주러 오신 귀한 입장! 잘생겼어요? 당당한 발걸음! 그의 만을 위해 준비되셨죠? 사모의 신부답게 백색의 드레스가 너무나도 곱게 잘 어울리는 신부님이 항상 그래왔듯 아버님 손을 꼭 잡고 걸어나오는 이 길이 곱게 되실 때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늘에 뜨는 그 어떤 별보다 찬란하고 땅에 피는 수많은 꽃보다 아름다운 오늘의 주인공 신부님이십니다. 자, 신부 아버님, 우리 사위이자 아들 한번 안아 상호간의 경례. 네, 우리 신랑님이 많이 긴장을 하신 모양이에요.
저희 두 사람은 오늘 부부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여러분 앞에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하나, 배 나온 아저씨가 되지 않도록 아내와 함께 운동을 다니겠습니다.
남편이 언제나 긴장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둘, 사소한 일로 다퉈도 먼저 손잡아주는, 안아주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다툼이 있어도 먼저 미안하다 말하는 너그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셋, 잔소리를 들을 행동을
어휴, 괜찮습니까? 네. 아유, 네. 이게 바로 생방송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우리 기사님께서 다치지만 않으셨다면, 네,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작가님이 오늘 또 신랑 신부님 멋진 사진을 좀 찍어주려다 보니, 네, 오늘 같은 이런 또 불상사가 있었는데요. 네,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님, 언제나 MZ라는 순간은 발생합니다. 네. 자, 방금 순간은 싹 잊어버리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잔소리를 들을 행동을 줄이겠습니다.
잔소리를 지금의 3분의 1로 줄이겠습니다.
넷, 1년에 한 번은 아내가 좋아하는 곳으로 함께 여행을 가겠습니다.
1년에 한 번은 남편이 원하는 것을 꼭 함께 하겠습니다.
다섯, 적은 돈도 낭비하지 않고 저축하겠습니다.
계획된 소비를 시간하여 검소하지만 궁핍하게 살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숙박하러 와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2018년 3월 10일 신랑 양현수,
신부 정혜지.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릴게요. 또한 많은 사랑과 응원을 부탁드릴게요. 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신랑 신부님께 네, 우리 신부 어머니 아버님 또한 우리 아들 따님 네, 집안에 아주 아름다운 딸이 생겼어요. 네, 두 사람 항상 이쁘게 잘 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케이크 커팅! 자, 이번입니다. 네, 두 분 이 케이크 마냥 함께 올려주세요. 다 같이 박수, 박수, 박수.
지나서 주위를 일어나고 함께 할 거야. 내가 너 사랑할게. 내가 너 아껴줄게. 눈물이 나고 힘이 들 때면 아플 때면 아빠할게. 평생을 사랑할게. 평생을 지켜줄게. 너만큼 좋은 사람 만난 것 같아.
너만 사랑하고 싶어.
혜지야, 지금까지 정말 사랑했고 지금도 정말 사랑하고 앞으로도 영원히 사랑할게. 우리 결혼 정말 축하해. 사랑해.
사랑할게. 내가 더 아껴줄게. 눈물이 나고 힘이 들 때면 아플 때면 함께 아파할게. 평생을 사랑할게. 평생을 지켜줄게. 너만큼 좋은 사람 만난 걸 감사해. 너만 사랑하고 싶어. 혜지야, 결혼 축하해.
야, 아, 너무 멋있다. 네, 이런 친구분들이 있으면 정말로 우리 신부님의 절친한 친구분들이 준비한 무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맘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여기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주리. 먼 훗날 무지개 저 너머에 우리가 탔던 곳 거기 없다 해도 그대와 나 함께 머무는 지금 이 시간들이
자, 너무나도 아름다운 파동들이 우리 신랑 신부님에게 꽃다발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내게 너무나도 소중한 걸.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투른 마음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등불이 되어 서툴고 또 부족하지만 언제까지나 네 곁에 있을게.
깜깜한 또다시 불어와도 우리 두 사람 저 거친 물을 지나 가자, 혜지야. 네.
마지막 길 박수 크게 부탁드리면서 신랑 신부 행진! 여러분들 신랑 신부 항상 행복할 수 있도록 마지막 박수 크게 부탁드리며 환호성 한번 질러주세요!